바다야! 새벽 나그네가 왔다. 보고 싶었다 바다야. 새벽 나그네가 왔다. 학암포야, 나의 아픈 추억이 있는 학암포야, 내가 다시 왔다. 바다야! 새벽 나그네가 왔다. 바다야! 새벽 나그네가 왔다. 그림자야, 너도 저 바다를 보아라. 새벽 나그네가 왔다. 바다야, 파란 하늘아, 모래 백사장과 저 바다야, 내가 왔다. 새벽 나그네가 왔다. 그래도 내 발은 적시지 마라. 발 젖기 싫다. 선한 목자, 오 나의 목자여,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. 여호와 나의 목자, 내게 부족 없네. 푸르른 초장 위에 나의 몸 뉘시니 선한 목자, 오 나의 목자여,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. 여호와 나의 목자, 내게 부족 없네. 푸르른 초장 위에 나의 몸 뉘시니, 선한 목자, 오 나의 목자여, 생수가 넘치는 곳 날 인도하시네. 이 뭐야, 여태까지 찍힌 거야, 안 찍힌 거야, 이거?